일육분영 권필쌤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뭐 팔짱을 끼다, 네, 그 다음에 뭐 다리를 꼬다, 뭐 이런 것들 좀 배워봤는데, 어, 마지막 시간일 것 같습니다. 요렇게, 요런 이렇게 신체 어떤 동작을 나타내는 마지막 연어일 거라고, 네, 오늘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날짜부터 확인할게요. 자, 어, Tuesday, June eleventh, eleventh, twenty twenty-four. 자, 오늘은 뭐냐면 이렇게 동작하는 것 중에 여러분들 어, 또 뭐가 나올까 막 고민해 본 거 있습니까? 네, 우리가 왜 어깨 동무한다는 얘기죠. 어깨 동무를 하다. 네, 이게 또 이것도 이제 영어에도 있습니다. 어깨 동무를 하는 거. 왜냐면 친한 사람끼리니까 어깨 동무를 하니까, 그죠? 그래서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 이건 좀 긴데, 네, 자, 어깨 동무를 한다는 거는 어깨 주변에다가 어깨 주변에 남의 손을 얹는 거잖아요. 그래서 put 놓는 거예요. One's arms, 누군가의 팔을 around one's shoulders. 그러니까 어, 다른 사람들의 어깨 주변에다가 내 나, 어, 팔을 놓는 거예요. 그래서 put one's arms around one's shoulders. 여기서 one's가 이렇게 있지만 어, 여기서는 이 one's가 앞에는 이제 어, 어깨 동무 이렇게 하는 사람, 그 다음에 뭐 그 뒤에 오는 one's는 다른 사람이겠죠. 이렇게 해서 바꿔 쓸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예문을 쉬운 걸로 가져왔습니다. 그러니까 예문을 어떤 쉬운 걸로 가져왔냐면은 왜 우리가 이제 뭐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운동을 한다던가 이럴 때 이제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어깨 동무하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. 어깨 동무하세요. 그거를 네 이제 어 문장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어깨 동무하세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뭐뭐 하세요, 뭐뭐 해 이렇게 어 명령일 때는 그냥 그대로 동사를 먼저 쓰면 되죠. 그래서 put 쓰면 됩니다. Put. 그러면 누구예요? 이 진행을 하는 사람의 상대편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yours, 당신들이겠죠. Put your arms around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이렇게 하자면 이제 around um, other shoulders 이렇게 쓸 수, 다른 사람의 어깨에 너의 손을 얹으세요, 너의 팔을 얹으세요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어, 우리말로 그냥 서로 서로 어깨 동무하세요 이렇게 많이 쓰죠. 이렇게 서로 서로라는 걸 쓰면은 문장이 더 짧아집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 이렇게 하시면 돼요. Each other이 어, 서로 서로란 뜻이에요. 서로 서로. 그래서 each other를 써가지고 뒤에 shoulder라는 말 쓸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하면 그냥 우리가 서로 어, 서로 어깨 동무하세요. 서로 어깨 동무하세요. 이렇게 그냥 쓰시면 돼요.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. 이 뒤에는 shoulders가 이제 생략이 된 겁니다, 여러분들. 그게 생략됐다는 거를 아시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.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. 당연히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, 이 느낌을 서로, 서로 어깨 동무하세요. 서로 어깨 동무하세요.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한번 써보시면 돼요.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는 어깨 동무라는 거를 <laughs> 우리가 이제 고유어처럼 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고유어라고 생각하지 않고 영어식으로 한다면 서로 어깨에 팔을 얹으세요. 이런 말입니다. 서로 어깨에 팔을 얹으세요. 이런 느낌이 이제 우리는 어깨 동무라는 말을 한 단어처럼 쓰고요. 영어에서는 이렇게 풀어 써야 돼요. 그래서 put your arms around each other. 서로 서로 어깨에 서로 서로 팔을 얹으세요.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새로운 어, 연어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